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월 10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5장 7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말씀의 제목은 오래 참고 인내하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은 과연 어떤 믿음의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구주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오래 참고 인내할 것과 성도들 사이에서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는 맹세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이 땅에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날을 소망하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 모든 죄악을 심판하시며 주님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날마다 더욱 주님을 찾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성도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오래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악한 부자들로 인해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성도들을 향해 오래 참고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성도들이 결코 피할 수 없는 모든 불의한 상황, 죄악이 마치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것 같지만 성도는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정의롭게 바로잡아 주실 것을 기대하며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치 농부가 귀한 열매를 추수할 그날을 고대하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을 오래 참고 인내하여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 주님의 강림이 가깝다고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물론 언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제 곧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믿음으로 오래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성도들은 세상의 기준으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판단하거나 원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죄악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다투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 사이에서의 다툼과 원망, 불평으로 인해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힘들게 한다면 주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향해 내 교회라고 말씀하셨고 성도들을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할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왜 나를 핍박하며 왜 나를 괴롭게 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며 그 품에 안아주신 예수님처럼 믿음의 형제 자매와 화평을 이루고 서로 화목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믿음의 형제들을 판단하거나 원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세상의 기준을 물리쳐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성도들의 마음을 점령하게 되면 편을 가르고 누군가를 차별하고 배제하며 혐오하게 됩니다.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형제 자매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권한을 주시지 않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을 온전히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며 서로 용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들은 맹세하지 않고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경은 성도들이 하늘과 땅으로 맹세하여 하나님께 정죄받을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결코 맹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직 성도들은 아닌 것은 아니라고 대답하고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고 대답해야 합니다. 성도가 만약 지키지도 못할 맹세를 하게 된다면 그 맹세로 인해 고백과 삶이 일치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불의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입술의 고백과 삶이 일치하여 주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신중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언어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의 날을 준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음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죄악으로 인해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오래 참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농부가 귀한 열매를 바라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서 받을 생명의 면류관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공동체를 축복과 용서로 서로 세워나가게 하시고 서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서로 화목하고 평화롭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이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과 삶이 일치하게 하시고 지키지 못할 맹세를 하여 주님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고보서의 말씀을 묵상하며 죄악으로 고통받고 신음하며 아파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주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외롭지 않게 하시고 병으로 인해 힘들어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질병으로 인해 괴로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자비롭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와 사랑을 가슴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치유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의 둘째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기쁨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